새롭게 그려갈 10년은 청소년과 청년만을 생각하며 한결같은 자세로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세상의 이면 모래알 진주를 찾듯 수많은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도 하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하는 우리는 오늘도 당신에게 어떤 소식을 전할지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목소리는 듣기 좋을 때도 있고 때로는 그 목소리가 상대방의 기분을 다치거나 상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사실을 전한다는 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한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글로벌 신문을 지향합니다. 2015년에 설립된 수완뉴스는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등 전반의 분야를 청소년과 청년의 시선에서 탐구하는 미디어입니다. 청소년과 청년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청소년 기자단과 대학생 기자단을 통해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신성을 넘어 지속 가능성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누적된 경험은 언론 생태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크로스 미디어, 도서 출판 등 사업 다각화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저작권과 윤리적 책임을 준수하는 ESG 경영을 실천합니다. 한국어만이 아니라 영어와 일본어, 중국어로 신문을 발행해 전 세계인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세계로 나아갈 글로벌 신문 수완뉴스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